택배 배송으로 자전거 수령 시 핸들바가 몸체에 묶여 수령하게 됩니다. 핸들바를 고정한 케이블 타이를 자르고 포장을 뜯어주세요. 핸들 스템에 튀어나온 부분이 앞을 향하도록 돌려주세요. 디스크 브레이크가 진행 방향 기준 왼쪽으로 오는지 확인해주세요. 사진과 같이 세팅해주세요. 케이블이 꼬여있다면 풀어주세요. 핸들 스템의 네 개의 볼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주세요. 핸들바를 핸들 스템 중앙에 놓고 핸들바 덮개를 덮어주세요. 네 개의 볼트를 절반 정도 들어가도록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핸들바 중앙을 맞추고 브레이크 레버를 사용자가 편한 각도로 맞춰주세요. 여기서부터 순서를 지켜주세요. 볼트를 대각선 순서로 번갈아가며 조여주세요. 과하게 조일 시 볼트가 망가질 수 있으니 핸들바가 고정될 정도로만 주의하여 조여주세요. 위 사진처럼 핸들 스템 커버의 간격이 띄어져 있어도 문제되지 않아요. 핸들바의 좌우가 뒤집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변속 레버 위치를 확인해주세요. 오른쪽 변속 레버는 뒷변속기, 왼쪽 변속 레버는 앞변속기입니다. 앞바퀴가 진행 방향이 아닌 역방향으로 세팅될 경우 페달이 앞바퀴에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영상에서 언급된 핸들 스템의 나사가 덜 조여졌을 경우 안전사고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확인 후에 주행해주세요. 핸들바 장착 시 나사를 삐뚤어지게 끼워 넣으면 나사선이 마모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수령 후 운행 시 불편한 점이 있다면 운행을 중단하시고 당사 고객센터로 연락 문의 주세요.